안녕하세요. 한류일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해외 반응은
빨갛게 꽃이 핀 곳.
제주 방언과 세대별 이야기가 어우러진 폭싹 속았수다입니다. 2025년 전 세계 시청자들이 동시에 한 작품에 집중하는 일이 또다시 펼쳐졌습니다. 넷플릭스가 공개한 폭싹 속았수다는 단순한 히트작이 아니라 세대와 국가를 뛰어넘는 하나의 현상이 되었는데요. 공개 직후부터 2030은 물론 4050까지, 심지어 60대 시청층까지 폭넓게 끌어들이며 OTT 서비스가 가진 기존의 장벽을 흔들어 놓았습니다. 넷플릭스는 이를 두고 세대 통합의 증거라고 표현했고, 한국 콘텐츠가 세계 시장에서 어떤 저력을 갖고 있는지 다시 한번 보여주는 계기가 되었죠. 오늘은 이 작품이 어떻게 글로벌 정상을 탈환하고 어떤 성과와 기록을 남겼는지, 그리고 왜 지금까지도 회자되고 있는지 깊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폭싹 속았수다의 성과는 숫자로 보면 더 극적입니다. 출연자 화제성에서 아이유가 1위, 박보검이 2위를 차지하며 이름 그대로 투톱 시대를 열었고, 드라마 화제성 부문에서는 45.77%라는 독보적인 점유율로 1위를 굳혔습니다. 넷플릭스 2025년 1분기 실적 보고에서도 이 작품의 영향력이 뚜렷하게 드러났습니다. 월간 활성 이용자 수가 무려 2년 만에 최고치를 돌파하며 글로벌 수요를 다시 끌어올린 작품으로 평가된 겁니다. 또한 넷플릭스 전 세계 비영어권 부문에서 1위를 차지했고, 누적 시청 시간은 5억 8천만 시간이라는 경이적인 기록을 남기며 전 세계 시청자들이 이 작품에 얼마나 깊이 빠져들었는지를 보여주었습니다. 해외에서도 폭싹 속았수다는 호평 일색이며 로튼토마토 100%, 관객 점수 98점, IMDb 9.1점, 마이드라마 리스트 9.3점, 필마크스 8.8점으로 호평을 받고 있고 관심 또한 뜨거운데요. 화제성 부문에서는 그야말로 독주했습니다. 50.71%로 절반을 돌파하면서 2위와 7배 이상 격차를 벌리는 초강세를 보였습니다. 한국인이 좋아하는 프로그램, OTT 드라마 사상 최초로 3달 연속 1위라는 대기록을 세웠으며 이 수치는 도깨비, 태양의 후예, 더 글로리 등 한국을 대표하는 드라마들과 어깨를 나란히 했습니다.
폭싹 속았수다의 열기는 미국 방송가까지 번졌습니다.
It is literally, it moves slowly, but it's such a great story. This show had me
셰리 셰퍼드가 자신의 토크쇼에서 넷플릭스에서 놀라운 영상을 봤다며 이 작품을 강력 추천한 건데요. 잔잔한 흐름 속에 깊은 감정을 담아낸 한국 로맨스라고 강조하며 꼭 보아야 할 작품이라고 소개했습니다.
town who wants to be a poet and she wants to get her
해외에서는 독특한 밈도 탄생했는데요. 마이관식이라는 태그를 달고 자기 남친이나 남편의 sweet한 모먼트를 올리거나 신발 닦아주기, 마당에 꽃 심기, 여친한테 먹여주기 등 애인 자랑 영상을 올리는 밈과 김선호 심쿵 밈이 유행하기도 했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폭싹 속았수다의 인기가 커지면서 예기치 못한 일도 따르기 마련인데요. 중국 허베이성의 한 마트가 드라마 장면을 통째로 가져다 양배추 광고에 붙여버린 사건이 알려지면서 초상권과 저작권 논란이 단숨에 번지기도 했습니다. 이 드라마는 슬퍼서 우는 게 아니라 조금 결이 다릅니다. 가난, 가족, 생존의 고단함, 시대의 아픔 같은 고통이 진짜처럼 느껴지기 때문에 시청자는 쉽게 감정이입하고 내 가족처럼 느끼며 울게 되죠. 봄, 여름, 가을, 겨울마다 달라지는 감정선을 한 장면에 담아내며 실제로 많은 시청자가 부모님이 생각났고 내 삶이 떠올랐다고 이야기합니다. 실제 배우들의 섬세한 연기와 시대감을 살린 연출, 배경음악 등이 모두 맞물려 현실 같은 감정을 만들어낸 덕분에 감정의 진폭이 더 커지고 작은 슬픔도 크게 울림을 줍니다. 어느 나라 어느 세대든 공감할 수 있는 이야기라서 문화권이나 국적을 넘어서 공감이 가능하고 이 드라마는 결국 세계 곳곳을 눈물바다로 만들었습니다. 폭싹 속았수다의 드라마 방영 후 제주 관련 검색 지표가 급격히 상승했고 2025년 상반기 관광업계에서는 해녀 체험, 동네 감성 투어, 올레길 같은 기존 여행 콘텐츠들이 다시 주목받기 시작했죠. 일부 여행사는 이미 폭싹 속았수다의 촬영지 투어 상품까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성산 일출봉, 마을 골목길, 해녀 작업터, 오래된 창고 같은 드라마 속 장소들에는 촬영 장면을 따라 걸어보려는 관광객들이 줄을 서는 모습도 포착되고 대만, 일본, 중국, 동남아 드라마 팬들까지 가세하여 제주도를 찾는 사례가 보고되고 있습니다. 한 작품이 만들어낸 변화의 폭은 종종 상상을 앞서가기도 하는데요. 이런 변화의 중심에 있는 폭싹 속았수다의 일본 반응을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일본에서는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오랜만에 훌륭하다고 생각되는 드라마였습니다. 매 회차마다 눈물이 흘렀고 아이유의 연기는 말할 것도 없이 압도적이었어요. 영어 제목을 지은 사람의 센스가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줄거리를 봤을 때는 전혀 끌리지 않았지만 평점이 좋아서 보기 시작했어요. 엄청 좋은 드라마여서 놀랬습니다. 마음이 씻기는 느낌이었고 관식은 쓸데없는 말을 하지 않는 과묵함과 한결같은 성실함으로 사랑의 깊이가 가슴에 스며드네요. 정말 많이 울었습니다. 한국 드라마에 점점 빠져들고 있는 중이에요. 대사 하나하나가 정말 훌륭합니다. 이 매력은 뭔가요? 그리고 여주인공은 내가 좋아하는 나의 아저씨에도 나왔던 배우네요. 미생 감독이 10년 만에 내놓은 작품이라고 해서 기대했는데 부모와 자식, 세 세대에 걸친 이야기가 이렇게 정교하게 이어지는 걸 보며 감탄했습니다.
엄마의 꿈을 씨앗처럼 품고
오랜만에 계속 눈물을 흘리며 본 드라마였어요. 평소 한국 드라마를 자주 보는 편은 아니지만 이 작품을 계기로 더 많은 작품을 찾아보고 싶다는 마음이 생겼습니다. 오랜만에 한국 드라마를 드디어 볼 수 있는 여유가 생겼어요. 정말 너무 좋았습니다. 괜히 질질 끄는 느낌도 없고 장면마다 힘과 완급이 또렷해서 보는 내내 몰입하기 쉬웠습니다. 박보검이 너무 멋있고 관식이 남편으로서도 너무 완벽합니다. 제주도 가서 맛있는 오징어 요리도 먹어보고 싶습니다.
제일 좋은 감을 따다가 드릴 생각하며 한 계절 내내 공을 들였습니다. 저는 금명이가 그렇게도 예쁩니다.
그 한마디를 오래오래 기다렸던 것 같았다.
정말 뛰어난 작품이에요. 이건 정말 완벽한 선택이었습니다. 또 하나의 명작이 한국 드라마 역사에 새롭게 이름을 올린 순간이라고 느꼈습니다. 이렇게까지 좋은 드라마가 또 있을까 싶을 정도예요. 그냥 모두가 꼭 봤으면 합니다. 엄마와 외할머니 그리고 외할아버지가 자연스럽게 떠올랐습니다. 아이들에게 힘들면 그만둬도 돼, 아빠한테 돌아오면 돼 라고 조건 없이 말해줄 수 있는 그 깊은 사랑을 과연 나도 따라갈 수 있을까 계속 생각하게 됐습니다. 드라마 곳곳에 마음을 울리는 대사와 시, 그리고 감정들이 가득했어요. 언젠가 시간이 조금 흐르면 다시 보고 싶어질 것 같습니다. 다 보고 나서야 이 이야기가 처음부터 끝까지 애순의 시집 같은 구조였다는 걸 깨달았고 그 순간 다시 처음부터 보고 싶어졌습니다. 정말 여러 사람의 삶에 기대는 따뜻한 드라마라고 느껴졌고 27살인 저는 금명의 결혼식 장면에서 펑펑 울었습니다.
이건 정말 인생 드라마입니다.
엄마는 자꾸 웃었지만
이렇게 많이 울었던 작품은 정말 처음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다 보고 난 뒤에 여운이 너무 강해서 며칠 동안은 떠올리기만 해도 눈물이 고였어요. 가족 이야기, 사랑 이야기, 모든 게 완벽하게 어우러진 작품이었습니다.
아빠가 처음
어른이 된 뒤에 다시 한번 꼭 보고 싶은 그런 드라마이기도 하고요.
그렇게
박보검과 아이유의 조합도 그야말로 최고였습니다. 서로를 진심으로 아껴주는 그런 따뜻한 부부가 되길 바라는 마음까지 들었습니다.
할머니 나 고달프다고 한마디 하거든 한규 살리듯 살려줘요. 더도 말고 딱 한 번, 한 번만 살려줘요. 애순이 나 새끼다. 못 가겠어서 그렇지. 못 가겠어서. 안 놓고.
장면별로 감상을 쓰기 시작하면 끝이 없을 것 같아서 멈추기로 했습니다. 거의 모든 회차에서 눈물이 쏟아졌고 남편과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 봤다는 사실이 더 특별하게 느껴졌어요. 정말 같이 보길 잘했다고 느낀 드라마였습니다.
할머니.
사랑이 너무 한결같고 너무나도 솔직하게 감정을 담은 드라마는 처음이었습니다. 젊은 시절 두 사람의 이야기도 참 좋았지만 세대가 넘어 딸의 이야기로 이어지면서 내 모습과 겹쳐져서 고향에 두고 온 부모님 생각이 밀려와 펑펑 울었습니다. 부모와 자식이라는 관계는 세상에서 가장 억울한 짝사랑 같다는 말이 정말 맞는 것 같아요. 주연 두 사람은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니었는데 이 작품은 보길 정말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까지 보고 정말 좋았고 이렇게 깊은 사랑을 주고받을 수 있는 부부와 가족은 과연 얼마나 있을까? 사랑에는 여러 형태가 있지만 이렇게 진심으로 서로를 사랑할 수 있다는 게 참 부럽네요. 엄청나게 울었습니다. 이렇게 자신과 주변을 사랑으로 품으며 살아갈 수 있다면 정말 아름다운 삶일 것 같아요.
어린 가지
인생은 끝까지 살아야 비로소 그 의미를 알 수 있다라는 말이 이렇게 와닿을 줄은 몰랐습니다. 최선을 다해 산다는 게 바로 이런 느낌이겠죠. 그리고 박보검 씨가 점점 좋아졌어요.
소녀가 있었다. 당신 정말 잘 살았어.
올해 본 작품 중 단연 최고였고 가장 많이 울었습니다.
잘 살았.
후반부는 거의 내내 울고 있었던 것 같고 등장인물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에 제대로 초점을 맞춰 이야기를 풀어가서 감정이 완전히 빨려 들어갔습니다. 부부 사이의 사랑, 부모가 자식에게 주는 사랑, 그리고 자식이 부모에게 건네는 사랑까지 이 모든 게 가득 담겨서 숨이 막힐 만큼 울컥했어요.
아빠에게는 다정한 딸이 없었다. 엄마에게 다정해달라는
보면서 나도 부모님께 더 따뜻하게 해야겠다는 생각이 절로 들었고 후반부엔 관식이만 화면에 나와도 또 눈물이 났습니다.
그냥 해줘요.
왜 사람 면전에다 한숨을 푹푹거려요?
여보.
처음 하면 다 모르지. 이 사람도 똑똑해요. 더 똑똑해요, 더!
왜?
뭐가 그렇게 바빠? 병원 올 땐 꼭 같이 와, 꼭! 그건 이제 규칙이야. 규칙!
오빠가 아파서 그래.
가슴을 크게 흔드는 정말 아름다운 이야기였어요. 주인공 두 사람이 세상에 휘둘리지 않고 서로를 믿으며 곧게 살아가는 모습이 깊은 울림을 줬습니다. 이득과 손해만 따지기 쉬운 요즘이지만 결국 가장 소중한 건 사랑하는 가족의 존재라는 걸 다시 생각하게 됐습니다. 고맙습니다. 관식과 애순, 그리고 정말 수고했습니다. 딸이 추천해서 봤습니다. 엄마와 아이의 무조건적인 사랑, 그리고 아이가 또 엄마가 되고 그 아이가 다시 엄마가 되면서 시대를 넘어 사랑이 이어지는 이야기였어요. 나 역시 누군가의 딸이자 한 아이의 엄마이기도 하지만 무조건적인 사랑이라는 게 바로 이런 거구나 하고 느껴졌습니다. 공감되는 순간도 많았고 다시 생각하게 된 부분도 많아서 정말 잘 본 드라마였습니다. 처음엔 도대체 이게 무슨 제목이야 싶었는데 보자마자 완전히 공감했습니다. 이렇게 많이 울린 작품은 처음이에요. 평점은 당연히 5점 만점이고 미생과 같은 감독이라는 말을 듣고 바로 이해했습니다. 사람 마음을 이렇게 깊이 끌어당기는 연출은 정말 탁월하네요. 제주도는 이런 사람들이 이렇게 살아온 섬이었구나 싶었습니다. 보는 세대에 따라 받는 메시지가 달라지는 심오한 드라마라서 마음에 남는 장면도 많았습니다. 정성스럽게 그려진 한국의 평범한 사람들의 삶과 시대 배경과 가치관 등도 흥미롭고 등장인물이 모두 실제 사람처럼 느껴졌습니다. 우선 부모님께 전화하고 싶어졌습니다. 감정의 기복과 미묘한 심리 변화를 세밀하게 그려져서 그저 감동의 눈물만 흐른 게 아니라 마음 깊숙이 와닿는 장면이 많았습니다. 한국 드라마는 이렇게 섬세하게 표현하는데 정말 능숙하구나 하고 새삼 느꼈어요. 이렇게 사랑해주는 남자는 세상에 좀처럼 없을 것 같아요. 나도 내 마음을 다해 누군가에게 수고했어 라고 말할 수 있는 삶을 살고 싶습니다.
괜찮았어? 나랑 산 세월이 괜찮았어?
더할 나위 없이 좋았어.